뭐 보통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 되겠지.
마음껏
곱돌이탕? 아, 곱창 전골이 낫나? 응. 곱창 전골에 닭고기까지 있는 거. 여긴 소고기 있는 거고.
마음껏 시켜요.
이거는 보통. 아니, 축하해. 해줘야지.
축하해. 국가고시 합격을 축하해.
아직 자세가 안 돼 있네. 어?
미안하다.
아, 떨리더라, 진짜.
그렇지. 긴장되지.
긴장되더라. 근데 거기 일찍 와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다 여자들이고, 남자들은 책이라고는 안 들고 오대.
그래, 다 휴대폰 어플 보면서, 요래, 요래.
눈만 오재.
야, 애들 다 답만 외워가지, 뭐. 아니, 불 낮춰도 안 되겠네?
모래시계 다 내려갔다.
응.
내가 시험이란 거를 본 지가 까마득해가지고, 그리고 그 사이에 이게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다 컴퓨터로 이래 하는 건데 처음 해봤잖아.
그래. 그것도 어색하디.
막 주의사항 막 설명해주대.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있더라고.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처음에 연습 뭐 이런 게 뭐 하는 거 있대. 근데 그거 이제 잘 못하니까 그 사람들 다 할 때까지 그 감독관이 이렇게 막 봐서 해주고 하던데 잘했, 뭘.
원래 그러면 안 되거든. 원래 그래 해주면 안 돼.
아, 시험 시작할 때 말고 시작하기 전에.
어, 그걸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연습 뭐 푸는 뭐 이런 거 있더라고.
응, 응, 응.
이거 소스에 이거를 넣으면 된대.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아, 이거 여기 넣는 게 아니고 여기 넣는 거야.
오랜만에 왔더니 기억이 안 나네. 여기 넣을라 했나?
나 그거 넣는 줄 알아.
이런 맛있게 드시는 방법 이런 것도 좀 봐줄래?
네.
그거 여기서 한다. 하부 캠프. 야도 있네. <gasps> 근데 되게 많다. <gasps> 우와. 우와, 참 왜 이리 많아? 내가 결정적으로 이 집에서 봐가지고 내가 색깔을 바꿨다는 거 아니겠나? 근데 거의 오늘은 흰색이네. 그날 진짜 운이 좋았다. 대단하지? 상태도 너무 멀쩡하지 않나?
그래.
우리가 이렇다, 우리 집이.
한번 털러 가야겠다. 반샷타도 딱 되고.
이마이 크다.
그래갖고 리더기를 사주더라니까.
이거 512기가다 이거 있잖아. <laughs> 512메가다.
아, 진짜?
그래. 오.
잃어버리면 카메라 한 대 사줘.
어머나. 512메가다.
음.
512가 아니고 512메가. 야, 왜 배터리 살아있는 게 용타.
좋게.
진짜 용타. 안 새거다.
썩지. 내가 험하게 물건 안 쓰지.
아니, 원래 배터리 이래 넣어놓고 그러면은 산화되고 막 그러거든.
아.
그런 거 못 봤나? 왜 건전지 오래되면 막 그래야 되잖아, 막.
어, 그래, 그래. 봤다. 봤다, 봤다, 봤다.
형님 저한테 뭐 제일 먼저 하신 의견이 그거였어요. 사수는 이거 골라, 니 골라라.
뿌직지 말해. 뿌직으면 카메라 한 대.
여기 있네.
에헤, 뿌직게, 뿌직게.
어, 왜 안 잠겨?
뿌직으면 카메라 한 대.
생선 먹어요?
뿌직겠다 보니까. 아, 그걸 그렇게 못 한다고?
배터리 둘 들어갔나? 왜 이래? 어, 이래 안 올리는 거 아니야?
저 봐라. 괜찮다. 카메라 한 대 더 사도?
뭐 이렇게 안 닦인다고? 뭐 이렇게 안 닦인다고?
형. 그건 배려.
배터리 잘못 꼽았나?
잘못 꼬집으면 들어가지가 않는 거 아이가?
그래. <laughs> 배터리 잘못 꼽았. 그래, 이래 돼야지. 카메라 한 대값 벌었네. 사이버샷.
근데 가방까지 그대로 있다.
이야.
깨끗하지?
준다고요?
근데 어떻게 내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아, 외면 돼 있으니까는.
장난 안 쳐봤지. 근데 최선을 다했으면 됐다 이러면서.
뭐라 하노, 내가. 그거 놀렸어 봐라. 이 답 없다, 이제.
내가 나는 너티야 이거.
너야?
아니 너야가 아니 너티야 이거.
너 피야?
피치 망고? 나는 컵.
자전거가 에라다.
할로윈이어서 그랬네.
저 앞에도 예쁜데? 여기 와야 내 아마 휴대폰 찾아주셨다. <laughs> 그래서 나 큰일 났다. 다시 가야 돼.
우와.
I love the smell of autumn. The harvest is done, and all that's left is to enjoy Halloween.
움직이네?
Say hello to my pumpkin friend.
우와. 우산.
Happy Halloween.
좀비 눈 쪽에 손전등을 비춰 바란다. 야. <laughs> 야광 그거네. 어, 놀래라. 아, 대박. 대박. 우와. 와. 그냥 눈만 비치는 그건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노.
뭐 이런 게 있네. 다음에 여기 와서 브런치 먹어도 여긴 브런치가 되네.
우와.
그죠?
나는 이게 뭘까? 왠지 지금만 하는 것 같아. 나 고트라떼 먹어볼래.
어, 그럴 것 같아. 어, 어. 그러면 고모는
아,
어,
먹고 갈까?
무섭노? 음. 내 콧구멍에, 아, 또 무섭다, 저거. 콧구멍에 뭐 하라는데. 뭐가 있어? 콧구멍에 뭐 해보래.
콧구멍을 손전등으로 비춰보래?
어. <laughs> 무섭다. 아까 그거 봐가지고.
내가 낫더라, 니보다.
무섭다. 응, 해봐라.
그래도 조금 <laughs> 무섭긴 하다. 아까 전 놀래라.
콧구멍이 아닌가? 그 밑에 설명 뭐라 돼 있노?
눈에 불 들어오는데?
음.
뭐 이거는 아까 전에 그거만큼 하나도 놀랍지 않은데?
갑자기 손이 팍 올라오고 이러지 않나?
저게 다다.
어, 어.
눈 들어오는 게.
그래도 잘 꾸며놨다, 맞지? 괜히 덥다.
겁나서 그런 거지.
<laughs>
긴장해서. 뭐 어흥 한번 할까 여기서?
아니?
아, 우리 조카.
사진 찍어줄게. 이 손가락이다.
거기 앉을까?
응, 응. 음.
언니는 여기 이렇게 올려가지고 사진 한번 찍자. 어? 아까 전에 그 콧구멍 비춘다고 켜져 있었다.
<laughs> 피곤하겠어. 오늘 좀 뻗겠어. 아, 여기에도 이게 있었다.
이것도 요렇게 여기 있으면 요렇게 찍어라.